예를 들어서 한 오십만 불 대출이 있고 지금 만약에 현재 칠 퍼센트의 이자를 내고 계신다.
음, 음,
한 royalty tax를 한 일 퍼센트 내고 계시는 거죠. 근데 그분이 신규 고객으로 다른 은행으로 가서 육 퍼센트로 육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 육만 불 정도의 borrowing power가 올라가게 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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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
그리고 또 지금 현재 한 십 년 정도를 갚으셔서 한 삼십 년 지금 중에 십 년을 갚으셔서 한 이십 년으로 계신데 이분이 삼십 년으로 다시 바꾸시게 된다면 borrowing power가 다시 칠만 불 정도가 올라가게 돼서 총 십삼만 불의 borrowing power가 늘어나게 됩니다.
음, 음, 음. 어, 우와.
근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점은 삼십 년으로 다시 만드는 것은 이자, 총 이자는 올라가게 되긴 해요.
어, 올라가는 거지. 음,
그런데 대신에 그 금액 borrowing power 증가한 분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이 부분을 커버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은 있어서.
음. 그치.
네네.
이거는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다르겠지만, 솔직히 공격적인 투자를 많이
네네네네.